백튜브입니다. 백튜브입니다. 오늘은 유급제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다른 학과를 나오신 분들은 유급에 대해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과의 경우에는 3학년이 4학년 과목을 듣는 경우도 있고 4학년 때 1학년 기초 과목을 듣는 경우도 있고 해서 학년 구분이 사실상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대, 치대, 한의대와 같이 특정한 학과들의 경우 학년 구분이 중요합니다. 이게 제 2학년 때 시간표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침 8시 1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는 중간에 밥 먹는 시간 빼고 다 뭐가 있습니다. 5시 30분에 시간표가 끝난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밥 먹고 와서 기공작업 같은 시간표에 없는 야간 실습을 시작하게 됩니다. 저 시간표는 제가 짠 것이 아니고 학과에서 정해져서 나오는 것입니다. 다른 과의 경우에는 전체 전공 과목 중에 전공 필수 몇 개를 제외하고는 개인이 선택을 해서 들을 수 있는 것들이 많지만 의대나 치대의 경우에는 전공 필수 과목이 매우 많습니다. 저 시간표에 보이는 모든 과목들도 다 전공 필수 과목이라 단 한 과목이라도 안 듣거나 F를 받으면 졸업을 할 수가 없고 졸업을 하지 못하게 되면 당연히 치과의사 면허시험도 칠 수 없게 됩니다. 유급을 당했을 때는 유급당한 과목만 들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유급을 당한 학년 또는 학기 전체의 과목을 다시 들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유급을 당하게 될까요? 가장 흔한 경우는 전공 필수 과목에서 한 과목이라도 F를 받는 경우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과목이 전공 필수이기 때문에 단 한 과목이라도 F가 뜨면 유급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배우는 과목이 좀 많습니다. 보통 본과 4년 동안 배우는 전공 필수 과목이 150과목이 넘습니다. 150과목 하니까 150 학점을 잘못 쓴 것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학점 얘기가 아니라 과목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적 증명서를 떼면 종이가 5장 정도 나옵니다. 남들은 500원 내고 고급 종이 한 장밖에 못 뽑는데 우리는 똑같이 500원 내고 고급 종이를 5장이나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좀 잘하는 학생이라고 해도 어쩌다 성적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한 과목에서 빵꾸가 날 수도 있고 전반적인 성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꽈락 유급을 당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한 학기에 20과목 넘게 들을 때도 있으니까 아무리 공부 잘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20과목 중에 한 과목 정도 준비를 잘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그냥 유급을 당하는 겁니다. 다른 과들의 경우는 F가 뜬 전공이 있으면 졸업하기 전까지 그 과목만 새로 들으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 과목 F라고 그 과목만 들으면 되는 게 아니라 F가 떴던 때 들었던 모든 과목을 다시 다 들어야 합니다. 다른 케이스는 평락이라고 부르는 케이스입니다. 전반적으로 학점이 좋지 않은 학생의 경우 유급을 시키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평락의 기준도 학교마다 다르기는 한데 보통 그 학교의 C 성적 정도가 기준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과의 경우도 학사 경고라고 해서 성적이 안 좋은 학생들에게 주는 게 있는데 그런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의대나 치대식이나 가놓고는 졸업하고 시험만 치면 면허가 나오고 평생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의료인이 되는데 그걸 못 참고 놀아서 유급식이나 당하느냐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나머지 사람들이 워낙 귀신 같은 사람들이라 열심히 최선의 노력을 다해도 유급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달린다고 해도 옆에 있는 친구가 우사인 볼트라면 내가 꼴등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유급은 할 수 없죠 뭐. 유급을 무한정 받을 수 있느냐 하면 학교마다 다르기는 한데 몇 번 이상 유급을 당하면 제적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로 부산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의 경우는 유급에 따른 제적 기준이 없는 것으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외에도 간접적으로 유급을 당하는 방법이 있는데 치과 대학의 경우에는 임상 케이스를 채우지 못하면 유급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건 케이스를 못 채운 것 자체로 바로 유급이라기보다 그 케이스를 못 채우게 되면 관련된 과목의 학점이 F로 뜨면서 유급이 됩니다. 또 다른 유급의 방법 중 하나는 졸업시험에서 떨어지는 것입니다. 학교별로 졸업을 위한 시험을 보는 경우가 있는데 국시 유형이랑 비슷한 문제고 난이도는 국시보다 더 높습니다. 이건 졸업 직전에 보는 시험이라 유급이라고 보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통과가 안 되면 졸업이 안 된다는 점에서 유급과 관련된 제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사나 치과의사 면허시험 합격률을 보면 대부분의 학교에서 90%가 넘기 때문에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문제를 한번 받아보게 되면 실제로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난이도 자체가 높기도 높은데 문제 유형을 보면 굉장히 더럽게 나옵니다. 이건 의사 면허시험 문제인데 여러분들께 문제를 풀라고 보여드리는 것은 아니고 유형을 한번 보십시오. 보기를 8개 줘놓고 그 중에 2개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진짜 더러운 유형입니다. 치과의사 면허시험의 경우도 제일 싫어하는 객관식 유형 문제 모두 고르시오 해놓고 가나다 가다 나라 라 가나다라 뭐 이런 거나 보기 5번에 정답 없음 뭐 이런 것들도 냅니다. 그런데 어떻게 국시 합격률이 이렇게 높냐? 국시를 봤을 때 떨어질 것 같은 사람은 졸업을 안 시켜버리면 됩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의대, 치대, 한의대에는 유급제도가 있고 과락이라고 해서 한 과목이라도 F를 받거나 평락이라고 해서 전체 성적이 낮으면 유급을 당하게 됩니다. 유급을 당했을 때는 유급을 당한 과목만 다시 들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해당 기간에 들었던 모든 과목을 전부 다 새로 들어야만 합니다. 학교에 따라서는 유급을 여러 번 받으면 제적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일 싫어하는 객관식 유형 문제 모두 고르시오 해놓고 가나나 가나다 가다 가나다 가다 라나 라 가나다라 뭐 가나다 가다 가나다 가나다 가다 라나 라 가나다 가다 가나다 가다 나라 라 가나다. <laughs> 야.